후수기마와 선수기마의 대결입니다. 마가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병을 엽니다. 마 올라가고 포 넘고요. 상이 올라갑니다. 포가 넘어올 수 있기 때문에 상이 올라가지고 상이 공격을 합니다. 일단 올려주고요. 차가 달라고 해서 상으로 여기를 공격하고 마가 지켜줍니다. 상이 이쪽으로 오면은 마가 위험하긴 합니다. 포가 넘어서 조를 달라고 해주고 차가 지켜줍니다. 상이 올 수 있지만 상이 오면 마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왕을 내리고 수비를 좀 합니다. 상을 달라고 해주고요. 상이 여기를 공격합니다. 잡아주고 말을 달라고 해서 마가 그냥 올라가고요. 살을 올리고 이 모양은 마가 이쪽에 가면은 외통입니다. 물론 차가 있고 포가 있긴 하지만 언제든지 그런 가능성은 있습니다. 조를 옆으로 했고요. 마가 잡았을 때 마가 잡으면 포장에 차가 잡히는데 보통은 이러면 차가 와서 막습니다. 그러면 마가 또 차를 달라고 할 수 있고요. 뭐 이런 진행이 있을 수 있었는데 제가 놓칩니다. 그냥 병을 옆으로 했고요. 병을 옆으로 한 이유는 포가 만약에 잡으면요. 포가 넘어서 차를 달라 그러고 차가 피할 때 외통입니다. 이것 때문에 병을 속임수로 줬는데 안 잡습니다. 여기 왔고요. 마가 옵니다. 여기 누르면은 마가 갈 곳이 없어서 또 들어오고요. 병을 붙여주고 말을 달라고 했고, 이때 마가 피하지 않은 이유는 차를 잡기 위해서입니다. 차가 잡히죠. 이쪽은 차, 이쪽은 마길입니다. 잡아주고 마가 이제 피합니다. 차가 가고요. 상이 있기 때문에 잡을 수 있습니다. 붙여주고 피하고 마가 일단 올라갑니다. 차가 빠지면서 포를 잡겠다 이런 겁니다. 병을 달라고 왔고요. 올립니다. 이쪽으로 잡으면 상으로 잡을 때 잡으면 차대가 됩니다.
제가 유리하기 때문에 그런 식의 차대 괜찮습니다. 말을 달라고 했고 일단 마는 피합니다. 포로 잡는 선택을 했고요. 왕을 옆으로 한번 해주고 차를 달라고 합니다. 열면요, 포 돌아가면서 또 대차를 요구하기 때문에 <laughs> 피합니다. 차가 조를 달라고 하고요. 마가 지켜줍니다. 차가 조를 달라고 하고 또 마로 치고 그냥 잡겠다는 겁니다. 차를 달라고 해서 피해주고요. 마장에 차가 잡히는데 아직은 포가 있어서 괜찮습니다. 차가 말을 달라고 하고요. 차가 와서 지킵니다. 왕을 옆으로 해주고 또 피합니다. 이쪽에 마마 차가 이쪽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왕을 오른쪽으로 합니다. 포가 가서 말을 잡겠다. 근데 마가 이쪽으로 와도 됩니다. 포랑 차 동시에. 그런데 뒤로 갑니다. 차가 피하고요. 마가 달라고 하니까. 또 차를 달라고 해서 피하고요. 왕이 또 피해줍니다. 말을 달라고 해서 피하고요. 잡아주고요. 말을 달라고 왔고요. 차가 와서 지켜줍니다. 여기 병은 이쪽 마도 지켜주기 때문에 눌러서 마기를 막았지만 괜찮습니다. 차가 근데 올라가서 한번 지켜주고요. 포가 차를 달라고 해서 피하고 말을 달라고 합니다. 이때 마가 잡힙니다. 포장이라. 뭐 마가 잡혔긴 해도 여전히 점수는 제가 높습니다. 지금 점수가 10점 차이라 5점 손해봐도 괜찮습니다. 일단 말을 잡고요. 잡을 때 차장을 부릅니다. 포가 잡을 때 차를 잡습니다. 포장을 불러서 사로 막고요. 왕을 옆으로 피하고 포가 말을 잡으면서 사실상 역전이 불가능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후수기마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졸열고 병열고요. 마가 올라갑니다. 면포를 해주고 붙이고요. 상이 올라갑니다. 포가 넘고요. 왕을 내서 수비를 좀 하고 차가 올라가고요. 상을 달라고 갑니다.
여기에서 붙이면은 상으로 잡기 때문에 붙일 수가 없고요. 여기를 올립니다. 이거는 마가 나와서 차가 잡으면 일단 잡아봅니다. 마가 나와서 차를 달라고 해서요. 포화 걸고요. 포가 막습니다. 마 가는 길을. 이때 차가 옵니다. 제가 잡으면은 잡겠다 이겁니다. 이 모양이 되면요, 살을 빨리 닫아야 됩니다. 다른 거를 둔다면은 상장 포장의 장기가 끝납니다. 그래서 일단 차가 상을 잡습니다. 만약에 여길 잡으면 이렇게 잡겠다는 거예요. 상을 하나 더 잡겠다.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잡겠다 이러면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장군을 부릅니다. 그럼 포 잡을 때 이렇게 됩니다. 또 이렇게 되고요. 이래도 제가 이익은 이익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상 하나를 제가 더 잡겠다고 했는데 좀 전처럼 진행되면은 1점만 이익이고요. 근데 상대가 그냥 잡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그럼 상 하나 이익을 받습니다. 잡고 잡을 때 장군을 여길 잡을 때 이렇게 오고요. 살을 닫습니다. 차가 포를 달라고 왔고요. 올려서 지키고요. 장군을 불러서 왕을 옆으로 하고 이 포를 좀 이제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를 잡고요. 올려서 차로부터 지켜줍니다. 포가 한 칸 넘었고 엽니다. 포장을 불러서 상이 올라가서 지켜줍니다. 포가 와서 말을 달라고 하고요. 만약에 마가 이렇게 오면요, 상장에 차를 잡을 수, 말을 잡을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좀 복잡해집니다. 이러면은 포가 막으면서 상장을 막으면서 또 포장을 부릅니다. 그러면 또 마가 나가면서 멍군하면서 말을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가 이쪽으로 오는 걸 안 합니다. 그리고 조를 뒤로 붙이고요. 차가 가고요. 포로 잡습니다. 잡고요. 제가 포가 하나도 없지만 여기가 일단 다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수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를 달라고 했고요. 이 조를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올리면은 마로 잡습니다.
옆으로 하면요, 그냥 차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 조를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차가 이렇게 와서 지킬 수가 없습니다. 상한테 잡힙니다. 조를 잡고요. 이제 이 졸만 해결하면은 버틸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가 올라가지고 차가 갑니다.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대차를 하자고 요구를 하면요, 포장을 불러버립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할 수 없고요. 마가 올라갑니다. 마가 이 자리 가면은 차가 동시에 걸립니다. 그래서 내려갔을 때 마장을 불러주고 차가 한 칸 올라가서 뒤에 조를 달라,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왕이 내려갔을 때 그냥 살을 잡고요. 조를 잡습니다. 그러면은 초나라는 공격할 게 포 두 개의 차인데 제가 이제 병만 옆으로 당겨오면 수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기권이 나옵니다. 사실 이 모양은 저도 처음 겪는 거라 계속 진행을 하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언뜻 저도 수비가 가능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두 개지만 분명히 하나는 자유롭게 움직이기는 어려울 겁니다. 제가 차가 있기 때문에 따라다니면서 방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을 뚫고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병이 올라가거나 옆으로 와서 모아놓으면 수비가 됩니다. 후수기마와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졸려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가 같이 넘습니다. 기마 올라가고요. 상이 나와서 병을 달라고 하니까 붙여서 지키고 상이 올라갑니다. 중포를 빠르게 하시고요. 차가 올라갑니다. 상으로 공격을 하고 마가 올라갑니다. 만약에 포가 이런 식으로 오면요, 여길 달라고 했을 때 붙여서 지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뒤에 마가 잡히죠. 붙여서 지킬 때 마가 올라가면은 이걸 또 붙여야 되는데 이러면 포가 걸리죠. 이때 피할 수는 있는데 그럼 마가 잡히죠. 그래서 포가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왕을 내어 수비 한번 하고요. 차를 한 칸 올려줍니다. 살을 올려주고 대차를 요구해서 하고요. 또 올라갑니다. 마대하자 그래서 일단은 상을 잡습니다. 마가 말을 잡고 잡습니다. 차가 여기 왔는데 왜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상이 올라가지고요. 병을 달라고 해서 그냥 일단 그냥 줍니다. 잡고요. 여기까지 잡았고 잡으면서 포장이라 포로 막아줍니다. 차가 달라고 하고요. 붙였을 때 포로 잡고요. 차가 와서 포가 돌아옵니다. 상이 왔고요. 상이 가서 말을 달라고 하고 차가 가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가서 포랑 상을 달라고 하고 마가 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를 잡고 서로 잡았고요. 마가 포를 달라고 합니다. 마장을 부릅니다. 마장을 이쪽으로 부르면 차가 작기 때문에 이쪽으로 부르고 옆으로 피해주고 포가 살을 잡습니다. 상을 잡고요. 이때 장군을 한번 불러주고 포가 넘습니다. 차가 내려왔고요. 마가 이탈을 하면 상한테 포가 걸리니까 상을 일단 잡아줍니다. 이때 마가 들어가면서 장군을 부르고요. 왜 이렇게 불렀냐면 여기서 마가 이렇게 올라와서 차를 걸면서 장군을 막으면요, 마장 포장이라 장기가 끝납니다. 왕이 옆으로 못 갑니다. 이렇게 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조리 막아도요 똑같습니다. 마장 포장이라 장기가 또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마가 들어가면서 포장을 부른 시점에서는 어쩔 수 없이 차가 포를 잡습니다. 한번 올려주고요. 말을 달라고 해주고 다시 말을 달라고 해줍니다. 마가 피할 때 마가 조를 잡으면서 장군을 부르고요. 들어가는 거 한 수죠. 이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실제 대국에서는 마가 조를 잡으면서 장군을 부를 때 기권이 나옵니다. 사실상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차가 마랑 교환을 한다, 1대1로 교환을 한다 그래도 이길 수가 있을 정도의 장기입니다. 후수기마 선수기마의 대결입니다. 병 열고 마 올라가고요. 포가 넘고 마가 올라가고 차가 올라갑니다. 면상을 두셨고요. 차 가서 잡습니다. 말을 달라고 해서 같이 달라고 하고요. 잡고 잡습니다. 장군을 부르고 상이 갑니다. 살을 잡아주고요. 상이 올라가고 장군을 부르고 상이 또 갑니다. 포가 갖고 잡습니다. 포가 여길 잡을 때 왕으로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마가 올라갑니다. 옆으로 한번 가고요. 포를 달라고 하고 잡고 들어오겠다고 해서 붙여주고요. 장군을 불러서 피합니다. 포장을 부르면 마가 그냥 잡기 때문에 포장을 부를 수가 없습니다. 잡고요. 잡고 잡습니다. 상까지 잡고요. 포가 넘어가서 상을 달라고 해주고 올립니다. 포가 돌아오고 장군에 올라갑니다. 여기에서 이걸 잡으면 됩니다. 왕이 올라오고 포가 넘으려고 그러면 포장을 부를 때 왕이 피해야 됩니다. 잡으면 어차피 장군이라. 근데 이거를 안 잡습니다. 제가 안 잡고요. 그 다음에 포를 달라 그러고 포가 돌아오고 포가 가서 여기를 이제 잡으려고 합니다. 여기를 올렸고요. 상장에 차 잡는 건데 제가 수를 못 봤습니다. 이때라도 장군을 부르고요. 이렇게 붙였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냥 포로 조를 잡고 상장에 차가 잡힐 위기인데 차보다는 <laughs> 올라갔을 때 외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점수가 13점 앞서 있었는데 외통패를 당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기는 장기였는데 억지로 뭐를 하려다가 패배하는 장기입니다.